토토이크 위쪽에 있는 에스텔라 섬의 섬의 마음을 얻어봅시다. 에스텔라의 섬의 마음은 떨어지는 별똥별을 채집하여 랜덤하게 얻을 수 있습니다. 먼저 채집하려고 다른 유저와 은근 다투게 되니 여유를 가지고 채집하는 걸 추천드립니다. 요즘은 대부분 유저들이 섬의 마음을 획득을 해서 경쟁이 심하지 않지만 미세한 정보를 드리면 6시 지역에는 별똥별이 4개가 리젠이 되고 영화나 TV를 보면서 제자리에서 채집을 할 수 있습니다.